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해외 직구를 해볼 거예요. 아마존. 먼저 아마존에 들어가서 이번에 토이스토리4에 나왔던 ducky and bunny 인형을 구매하고 싶어서 직구를 해볼 거예요. 너무 귀엽다. <laughs> 이것도 뭐야? 귀여워. 이런 것도 있어. 포키. 포키 만들기 세트. 귀여운 거 너무 많어. 다 귀엽잖아. 뭐야 이거. 헉, 귀여워. 아, 신발이구나. 파우치인 줄. 아니야. 매우 귀여운 게 많이 있지만 제가 구매하려던, 와, 이거 되게 비싸다. <laughs> 제가 구매하려던 아이는 요 아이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토이스토리의 다른 캐릭터들도 귀엽긴 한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이 ducky and bunny 캐릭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얘네가 생긴 건 귀엽게 생겼는데 성우는 되게 아저씨 성우예요. <laughs> 이렇게 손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얘들이 귀엽게 생겼죠. 토이스토리 4에서도 되게 입체적이고 되게 귀여운 캐릭터들이라서 구매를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인형은 국내에서 파는 데가 있는데 해외 직구를 해보고 싶었어요. 먼저 번역을 해봅시다. 번역. 토이스토리4 더키버니 향내 나는 우정. 이게 향기 나는 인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코튼 캔디 향이 납니다. 부드러운 천으로 만들어졌고, 분리될 수 있나봐요. 가격은 19.87달러. 아마 한화로 22,000원 그 정도. 이 품목은 한국에 직배송이 되는 상품이고요. 7월 1일쯤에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재고 하나 담기. <laughs> 추천 상품인가 봐. 궁금하다. 이건 조그만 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지금 이거는 아, 이것도 귀엽다. 하지만, 아, 귀엽다. 그래. 일단 저 아이를 받아보고 얘가 귀여우면 나머지 애들도 구매하는 걸로 합시다. 아, 이것도 정품이었구나. 이거 귀엽던데. 아, 귀여워. 어쨌든. 자, 일단 카트에 넣었고요. 결제를 하려면 로그인을 해야 돼요. 하지만 저는 아이디가 없습니다. 계정을 만들게요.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짜잔, 가입이 완성되었고요. 한국어로 좀 변환을 좀 해주시면 한국어로 변환했습니다. 주소를 바꿔야 될 거예요, 아마. 내 계정. 주소 추가. 한국.
Nope.
대한민국으로 돼 있구나. 대한민국 클릭. 전체 이름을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통관번호를 쓰고 계속. 그러면 주소가 저장이 됐고 기본값으로 설정. 그리고 카드를 등록해야 될 것 같은데 카드를 어디서 등록하지? 신용카드. 아니고 <laughs> 결제 방법, 카드 추가, 이 주소 사용, 결제 방법, 계속. 짠! 이렇게 <laughs> 힘들다. 이렇게 원클릭 기본 설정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오래 걸렸죠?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인형을 결제를 해볼게요. 결제하기. 청구지 주소, 배송 주소랑 같고, 와, 비싸.
<laughs> 늦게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기본 배송 옵션을 그냥 아마존 글로벌로 하면은 7월 8일에서 11일 사이에 받을 수 있어요. 그게 지금 23일에 주문해서 어차피 외화로 해봤자 어차피 환전 수수료가 나갈 거라서 39,000원에 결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문을 하고 짜란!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주문을 했고요. 그러면 이 인형이 오면은 같이 리뷰를 하면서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